미켈란젤로를 존경했던 화가, 그래서 미켈란젤로라는 이름을 가졌던 미켈란젤로 메리시 다 까라바조는 그림으로 하나님 나라를 표현하려고 했던 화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까라바조가 천재적인 화가인 것은 인정하지만 성격이 괴팍하고 다혈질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의 생애를 과연 인정할 수가 있는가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사실 저도 딱히 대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2010년 6월에 영국 가디언지에 실린 이 기사는 이런 의문들을 해소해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까라바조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그는 당시 물감 속에 있었던 수은에 중독이 되어서 죽었을 확률이 85%라고 합니다. 수은 중독이 되면 소화불량과 잔병치레는 물론 성격이 괴팍해진다는 것이 의사의 소견이었는데요. 어릴 때부터 가난하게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꿈꿨지만 위선적이었던 로마 교회의 현실 한복판에 내던져진 이 수은 중독자에게 이런 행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납득이 갈만합니다. 까라바조가 어떤 삶을 살았든 수은 중독이든 아니든 그의 그림은 루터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를 표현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까라바조의 그림 중에서 바울의 회심이라는 그림은 제가 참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미켈란젤로가 그렸던 바울의 회심이라는 그림과 비교해 보시면 까라바조의 그림은 어떤 면에서 다른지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보시면 바울이 회심하는 장면이 나오지만 바울에게 임했던 빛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확대가 됩니다. 반대로 까라바조가 그린 바울의 회심 장면은 어떻게 다른가요? 그리스도의 빛은 오로지 말에서 떨어진 바울에게만 임하고 그 주변에 있는 말과 하인은 그 빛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느끼지도 못한 채 젊은 사람 한 사람이 땅바닥에서 누워서 뒹구는 모습만 그려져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다메섹에 있었다면 어떤 그림이 조금 더 사실에 가까운 그림일까요? 까라바조가 아마도 사실에 더 가까웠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은 예수님의 빛과 그 흔적을 느끼지 못했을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까라바조를 사실주의 화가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회심한 바울의 모습을 보면 어쩌면 이것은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내면의 깨달음, 감동, 회개, 뉘우침 같은 우리 내면의 고통들은 우리 스스로 허우적거리는 행동처럼 보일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마치 이 그림의 바울을 보는 것처럼 얘 도대체 왜 이러냐 하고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이런 몸부림이 의미가 있는 것은 우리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천국의 열쇠를 찾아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나눌 작품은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에 하나인 맥베스입니다. 셰익스피어가 위대한 이유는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썼고 창의적인 작품을 썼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작품 중에서 상당 부분은 당시에 있었던 내용을 모방하고 각색했던 작품들입니다. 그러나 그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스토리 위에 사람들의 내면을 너무 완벽하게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셰익스피어가 써내려가는 이 대사 속에 우리의 내면이 폭로된 듯한 느낌을 받고요. 거기에서 사람들은 인생의 지혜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맥베스라는 작품을 읽어보기를 권했던 겁니다. 맥베스라고 하는 인물 마음속에 일어났던 갈등은 지금 우리가 사도 바울의 회심처럼 겪고 있는 갈등과 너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스코틀랜드의 덩컨 왕에게는 충직한 장군이 있었습니다. 맥베스와 뱅쿠오가 바로 이들입니다. 이들은 스코틀랜드를 침입했던 적군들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중입니다. 그때 세 마녀가 그들 앞에 나타나서 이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맥베스에게는 장차 왕이 되실 분 만세라고 외치고요. 뱅쿠오에게는 여러 왕을 낳으실 분 만세라고 외칩니다. 얼핏 보면 마녀들은 맥베스와 뱅쿠오에게 비슷한 칭찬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내용은 전혀 다르죠. 맥베스는 그 자신이 왕이 된다고 했고요. 뱅쿠오에게는 그 자신이 아니라 자손들이 왕이 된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는 타인들의 고통에 대해서는 무감각합니다. 그리고 비판적으로 바라봅니다. 반면 타인의 고통이 아니라 우리의 상처에 대해서는 아주 민감하게 그리고 너그럽게 바라보게 됩니다. 뱅크오는 마녀들의 예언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에 대한 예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맥베스는 이 예언을 마음에 담아놓습니다. 그 이유는 그 자신이 왕이 될 거라는 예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맥베스는 이 예언을 아내에게 말합니다.
맥베스의 아내는 남편이 왕위에 오르도록 계략을 짭니다. 그래서 덩컨 왕을 초대해서 살해하고 하인들에게 그 살인의 누명을 씌우게 됩니다. 그리고 왕위에 오르는 이 대담한 결심을 감행합니다. 맥베스와 그의 아내는 이런 무서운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마녀의 예언대로 왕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살인을 저질렀던 그들은 점점 미쳐가기 시작하고 결국 몰락하게 된다는 뻔한 이야기가 맥베스라는 이야기의 플롯입니다. 그러나 맥베스 작품을 읽으면서 전율하는 것은 이 스토리가 아니라 이들의 대화 속에 우리의 마음이 폭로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한 대목을 소개를 할 텐데요. 맥베스가 왕을 지키는 두 명의 경호원들, 그 병사들에게 술을 거나하게 먹입니다. 그리고 덩컨 왕을 죽입니다. 술에 취한 병사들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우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맥베스는 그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놈은 자면서 웃고 또 한 놈은 살인이야 라고 외치더군. 그러더니 서로 깨어나더군. 내가 가만히 서서 이야기를 듣자니 그들은 기도를 드리고 다시 잠들었소. 한 놈이 신이시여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말하자 다른 한 놈이 아멘을 외쳤지. 살인을 저지른 내 손을 보기라도 한 듯 말이요. 그들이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할 때 그 공포에 질린 기도를 듣고 나는 아멘이라고 할 수 없었소. 그런데 왜 나는 아멘이라는 말을 하지 못했을까? 나처럼 절실하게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도 없을 텐데 아멘이라는 소리가 목에 걸려 나오지를 않았소. 이 대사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때로 우리가 들었던 생각은 우리를 주눅들게 만들기도 하고 완전히 낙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말에 우리가 유혹이 되어서 마치 그렇게 된 것처럼 그 생각에 혈안이 되어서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그것이 마치 현실이 된 것처럼 아멘이라는 말이 목구멍에 걸려서 나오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충성스러운 장군이었지만 뱅크호가 그냥 넘어가고 맥베스가 살인을 저질렀던 것은 맥베스가 더 나쁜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자신을 향한 어떤 욕망과 생각이 들어오면 누구든지 맥베스처럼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셰익스피어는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열쇠를 찾아서 마지막 편에서 맥베스를 선택한 이유는 어쩌면 우리도 맥베스처럼 생각이라는 유혹에 허우적거리면서 한 해를 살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모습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까라바조의 이 그림처럼 이렇게 허우적거리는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 라고 권면할 수도 있을 것이고, 혹은 이렇게 허우적대는 것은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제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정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고민하고 발버둥치고 허우적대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저처럼 오랜 시간 모태신앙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이것을 공감하실 겁니다. 생각을 비우고 관행처럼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무던하고 무감각하게 흔들리지 않는 것이 좋은 신앙의 표상이다라고 가르쳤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진리를 고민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면서 확신했던 것은 무감각하게 관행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고민하고 때로는 회의를 느끼기도 하고 낙심하고 흔들리고 슬퍼하고 때로는 기뻐하고 열광하는 그러한 감정과 마음이야말로 그것이 진정한 우리들의 모습이며 살아있는 생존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가나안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아프고 눈물 흘리고 낙심하고 무너졌던 순간들은 불신의 결과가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취했던 당연한 반응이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정상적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으로 타인들과 비로소 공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공감을 할 때 우리 속에 있는 천국의 열쇠는 세상 속에서 밝게 빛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셨던 천국의 열쇠를 찾아서 모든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마음의 고통을 겪으시거나 가나안 성도로 살아가시거나 불확실한 미래 앞에 두려워하는 수많은 분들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무의미한 불신의 표현이 아니라 그것이 진짜 우리들의 살아있는 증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직한 감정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인생의 터널을 통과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것이 더 고통스러운 이유는 터널의 어디쯤 통과했는지 모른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맥베스라는 인물처럼 터널을 빠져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기곤 합니다. 그렇지만 셰익스피어가 전하는 맥베스라는 작품에 나오는 이 한 문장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면서 이 문장을 여러분들에게 바칩니다.
밤이 아무리 길어도 결국 아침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기 때문입니다.